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번 주에도 트로픽에서 1위를 달성함으로써 50주 연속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전유진 팬미팅 성료, 트로픽 여자 위클리 여자 가수 부문에서 1위를 달성했다. 이런 타이틀로 기사도 보도가 됐습니다. 이번 주 1위를 달성함으로써 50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지금 달성을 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면 트롯스타 투표 앱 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전유진은 1월 3주차 위클리 투표 여성가수 부문에서 11만 8,840포인트를 획득해서 1위에 이름을 올렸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정상을 거머쥐면서 1월 월간 1위 가능성을 높였다. 그러면서 팬미팅에 대한 얘기도 언급을 했는데, 지난 1월 9일 데뷔 후 첫 팬미팅 아주 특별한 우리들만의 시간을 개최해서 팬들을 만났다. 이런 내용으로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전유진 가수가 특별한 활동을 안 했기 때문에 전유진 가수의 팬층이 급격하게 늘지 않은 상태에서 기존 팬들의 열정으로 트로픽에서 50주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을 하게 된 겁니다. 이번 주가 4주차 중에 두 번째 주였는데 2위와의 격차가 96,140포인트 차이로 압도적으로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 트로픽에서는 향후에도 전유진 가수가 여자 가수 부문에서 꾸준히 1위를 달성할 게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바로 내일인데 화요일 1월 25일 오후 10시에 TV조선에서 방영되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이 확정이 됐습니다. TV조선에 1년 만에 출연하는 방송인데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은 모두 이제 본방사수를 할 거라고 봅니다. 내일 방송은 특별 출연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방송 같은데 1년 만에 출연하는 TV조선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고 전유진 가수뿐만 아니라 전유진 가수 팬 모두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TV조선의 인스타나 이제 예고편을 보면 이렇게 정다운 가수가 전유진 가수를 맞이하면서 행운요정으로 모시게 되어서 매우 영광입니다. 이런 자막도 나오고 초특급 행운요정이 온다고 소개도 되고 이렇게 양지은 가수랑 포옹하는 장면과 함께 김다현 가수뿐만 아니라 모든 출연진들이 전유진 가수를 반갑게 맞이하는 이런 예고편 장면이 나옵니다. 전유진 가수가 TV조선에 출연하는 것은 어렵게 결정을 했을 건데 이 방송 출연이 전유진 가수에게 따뜻함을 느낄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유진 가수는 꽃길이라는 노래를 부를 예정인데 제대로 된 방송 무대에서 부르는 이 꽃길 노래 영상을 얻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방송 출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